WCG 2007 한국 국가대표 선발전 20강 총 20명의 선수가 출전하고 있는데 KTF가 한 명이에요. 야, 이게 KTF 선수들 조금 더 분발해야 되는 겁니다. 강민 혼자입니까?
예, 그런 상황에서 일단 강민 선수가 0대1로 지고 있기 때문에 1대0으로 지고 있기 때문에 강민 선수 조금 더 분발해서 1경기 때 잘했는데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런 아쉬운 부분도 2경기에서는 있어서는 안 돼요.
네, 강민마저 무너지면 진짜 KTF 그나마 한 명 올라왔는데 그냥 첫 경기에서 바로 탈락. 야, 이거 KTF 자존심 상하는 일이죠. 강민. 하지만 강민은 혼자라도 충분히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메달리스트가 될 수 있어요. 강민이면 충분해요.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변형태 선수의 진영입니다. 맵은 타워크로스고요. 자, 이거 갈색입니다. 게임 스코어 1대0으로 앞서 있습니다. 다음은 이에 맞서는 강민 선수의 진영 아래쪽이에요. 붉은색.
야, 이거 또 뭐 지금까지 WCG 뭐 대회에서는 테란이 2001부터 시작을 해서 2006년까지 4번 우승을 했고 저그 한 번, 프로토스 한 번 이렇게 우승을 했는데, 예, 이번 시즌 역시 또 이렇게 뭐 변형태 선수나 최근 테란들의 기세를 보면은 이번 역시 또 한번 테란이 우승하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이 될 정도로 역시나 항상 테란들은 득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무튼 뭐 국가대표의 테란은 들어는 가야 돼요. 그게 좀 안정감이 있습니다.
예.
그 상대편 누군지 잘 모르는 선수들과 딱 만났을 때 똑같은 뭐 테란이 제일 무난하잖아요.
예, 아무래도 이번 시즌에서는 뭐 테란 한 명에서 두 명 정도, 그리고 저그는 가능성 있는 선수들이 많고 프로토스도 김택용 선수나 송병구 선수 뭐 이렇게 잘하는 선수들이라면 한 자리를 좀 차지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들고요.
네. 자, 과연 이번 맵에서는 강민 선수 어떻게 초반 운영을 준비해 왔을지요.
일단 1경기 때 더블 넥서스도 성공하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경기가 진행이 됐는데도 경기를 졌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인 데미지가 조금 있긴 하겠지만 강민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는 특히 최근에 셔틀 운영에서 조금 실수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특히나 조심하면서 잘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만큼 강민의 셔틀 운영이 예리했기 때문에 다른 선수들이 충분히 대비해 옵니다. 아주 그냥 눈에 불을 켜고 격추시키려고 애를 쓰고 있어요. 자, 첫 정찰 방향 약간 빗나갔습니다. 이거 9시 쪽으로 가네요, 강민.
예, 변형태 올해 들어서 2007 시즌에 뭐 테란전 프로토스전의 승률이 70%가 넘고, 예, 저그전이 좀 7승 6패로 아무래도 최근에 결승전에서 김준영 선수에게 뭐 2대3으로 패배하면서 전적이 쌓였는데 뭐 저그전 7승 6패를 제외하고는 모든 종족전에서 지금 최고의 거의 전성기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네.
최근 분위기 정말 좋습니다.
자, 아무튼 난전을 즐기는 변형태. 1점 10점이라니까 뭐 11시, 11시, 3시, 3시 뭐 동시에 치면서 강민 선수에게 항복선을 1경기에서 받아냈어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그러한 그 변형태 선수의 성적과 이런 기세가 돋보이는, 더욱더 돋보이는 이유는 어떤 트렌드를 따라가고 연마해서 그런 승률을 만들어낸 게 아니라 새로운 트렌드를 자신이 이끈 거란 말이죠. 예, 그것이 참 더 이 찬란하게 빛나는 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요.
거의 매번 테란들이 사실 그 FD 테란으로 이라고 불리는 빠르게 좀 앞마당 멀티를 가져가는 이런 식의 빌드였지만, 예, 어떻게 보면 그런 빌드가 거의 2년 동안 진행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좀 지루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예, 그런 상황에서 변형태 선수 같은 스타일리시한 그리고 정말 빠르게 공격하고 프로토스를 바로 끝내는 이런 식의 테란들이 예, 최근 들어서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변형태를 시작으로 최근에 테란들의 모습들이 상당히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면은 그런 아니 테란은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지 라는 분위기가 팽배했을 때 변형태는 일종의 이단아였죠, 이단아. 예, 근데 뭐 어쨌건 승부라는 거는 이기는 선수가 하는 말이 진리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자, 아무튼 보이죠? 처음부터 계속해서 몰아치니까 일단 뭐 확장하면서 대치만 하고 있고 이런 모습이 변형태는 거의 없습니다. 시작을 어떻게 하든지 간에 일단 난전으로 끌고 가요.
예. 테란 프로게이머 중에 터렛 짓는 걸 가장 싫어하는 선수 같아요.
네.
그 자원 아껴서 빠르게 병력을 생산해서 러쉬를 갔으면 러쉬를 갔지, 예, 수비에 치중하는 모습은 예, 웬만한 경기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죠.
네. 싸우는 게 나다. 아, 이런 뭐 의식의 뭐 인터뷰를 들어보곤 해도 아주 그냥 잘 그런 생각이 굳은 선수예요.
예. 변형태 선수의 SCV의 움직임은 글쎄요, 뭐 변형태 선수가 몰래 건물을 하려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저는 해보긴 했습니다만 강민 선수의 몰래 건물을 의식해가지고 꼼꼼하게 정찰하는 느낌이 좀 더 강하네요.
네. 아무튼 dragoon과 중간에 만나지도 않았고요.
예, 그래서 숨어서 지금 본진을 정찰하고 싶겠지만, 예.
아, 그래도 그 타이밍에 딱 맞추고 강민 선수가 일단 접근하고 있죠.
야, 이거 탱크 한 번 더 잡았네요.
탱크 일꾼 탱크 잡았어요. 탱크 잡았어요.
야, 지금 잠시 SCV 컨트롤 하다가 이거 크게 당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그러면 two fac이라 하더라도 여기서 타격을 최대한 줘야죠.
예.
예, 거기다가 일단 일꾼을 동반하고, MC공 굉장히 좋고요.
네.
일꾼을 동반하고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유닛으로 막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강민 선수가 또 병력 생산되는 족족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이거 엄청난 위기예요.
네, 여기서 그냥 결정을 끝내야죠. 여기서 강민 입장에서는요.
예, two factory까지 받고 일단 이번 공격이 막혀도 상당히 좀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예. 뒤쪽으로 도망갔습니다만 뒤쪽에서 지금 또
그래도 이거 고치면은 강민 선수가 피해 못 줄 가능성도 있는데요.
네. 자, dragoon 두 개. 아, dragoon 두 개, 추가 dragoon 두 개는 더 뒤에요.
야, 이거 못 잡죠.
네.
빼야죠.
자, SCV 하나만 이제 dragoon 좀, 아, 신속하게 병력 충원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더 큰 타격을 주지 못하고 여기 잠시 대기.
그래도 정말 사실 굉장한 위기였거든요. 근데 변형태 선수가 잘 넘겼고 계속 보면은 SCV들이 dragoon을 둘러싸는 컨트롤을 하다가 비비기 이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 비비기가 풀리고 나서도 바로 또 비비기가 되고 이런 거는 미네랄을 클릭하는 플레이를 계속 해줬다는 소리예요.
네. 아, 탱크 하나. 자, 탱크 체력 많이 빠졌어.
야, 저 뒤에 거 한 번.
탱크 체력 많이 빠졌어. 오, 강민.
야, 결국 변형태. 이거 좀 위기인데요.
자, 컨트롤러 이거 하나 다시 잡고, 또 빼고, 또 후속 dragoon 기다리고.
이러면서 강민 선수는 무난하게 지금 멀티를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1경기에 비해서 오히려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함에도 불구하고 강민 선수가 조금 더 부자 상태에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프로토스만 이득을 보고 있는 거거든요. 탱크로 막긴 막아도 이렇게 당하는 것 자체가 피해예요.
네, 다시 한번. 아, 한 방 더. 뭐, SCV를 잡아도 되고, SCV를 잡아도 되고요.
아, 지금 후속 병력 안 나오면 위기죠.
다 잡을 수 있어요. 탱크도 잡았죠?
첫 탱크를 좀 쉽게 잃으면서,
네. 팩토리까지 올라가면 또 SCV 또 나오면, 야, 이거 일하는데 자원 캐는데 상당한 데미지입니다.
네, 변형태 선수는 계속적으로 이렇게 또 SCV들이 일 못하면서 가뜩이나 지금 멀티도 못하고 있는데 말이죠.
네.
아, 이런 식이라면 일단 막아봤자 강민 선수는 앞마당 멀티가 벌써 돌아가고 그냥 two gate 유지하면서 소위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캐리어만 가도 될 정도로 상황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네.
와, 근데 변형태 선수 시즈 모드 개발 안 하나요? 시즈 모드 안 하고 뭐 하죠, 지금?
예, 무언가 업그레이드는 했었는데, 예, vulture의 업그레이드인지 아니면 업그레이드를 취소하고 탱크를 생산했는지는 예, 좀 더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근데 dragoon 꽤 많이 모였어요. 벌써 5개예요.
예, 그냥 일반 dragoon한테는 그 7이나 되는 퉁퉁포 사거리를 통해서 소수 탱크로 싸움이 됩니다만 사업 dragoon한테는 그거 택도 없습니다.
네. 네, 안으로 들어갈 수 있지, 깊숙이 탱크 잡으러 탱크 어디까지 도망갔습니까?
예, 마지막 탱크인데, 아, 그래도 또 한 번!
야, 탱크
예.
야, 맞기는 또 맞겠네요.
나오고, 저거 깨고 가요. 저거 고치기 전에, 아.
SCV 컨트롤은 기차게 하는데 저렇게 기가 막히게 SCV를 컨트롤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그만큼 절박하다는 얘기예요.
강민은 이렇게 플레이하면서 자원 쌓이고 있거든요.
네. 자, 게이트 늘리고, 다템까지.
입구 조여놓은 상황에서 Dark Templar까지 나오게 된다라면, 예, 변형태 선수는 이거 이번 경기는 바깥 구경도 하지 못하고 이거 그냥 갇혀있다가 자원 상황에서 이거는 역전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네.
그럼요.
네, 지금 이게 막아도 막는 게 아니에요, 이거 지금요.
되겠는데요.
예, Dark Templar 오면은 뭐 거의 속절 없습니다, 지금 변형태.
야, vulture가 speed up과 mine up까지 되어 있긴 하지만
Dragoon이, 여기서! 아, 지뢰 제거.
이거는 예, <laughs> 지뢰 제거도 하고 본진을 확실하게 보려고 했는데 많이 보진 못했네요.
현재 자원 상황이라든가, 테크 그리고, 게이트에도 준비가 어느 정도 됐거든요, 강민.
예, 다템 이제 슬 나올 때 된 것 같은데요.
일단은 탱크로 공격을 하면서 vulture로 상대방의 본진에 난입을 하는 이런 효과를 봐야 되는데 이 vulture speed mine up 했는데 본진 안에서 이렇게 수비하고 있으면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예. 저 센터 지나가지고, 예, 다리 지금 막 건넌 저 유닛들 뭐죠, 지금?
일단 Dark Templar 일지, Dragoon 일지는
야, 그런데 또 아무튼 봉쇄선 뚫고 다태어 막 나왔어요. 그리고 바로 뭐 바로 speed up 된 vulture는 달리죠.
예. 예. 참.
또 vulture 지나가지 못하게 건물 바로 지어줬고 Dark Templar 한 기는 수비에 이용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일단 마인을 꼼꼼하게 심고,
아, 뭐 이 정도면 뭐 observer가 없어도 예.
다 제거해. 아, 하나 남았군요. 아, 거기에 탱크까지 오고 있습니다. 자리를 잡기가 쉽지 않아요, 변형태도.
이런 상황에서 참 밀고 나오고 싶을까요, 진짜 테란이? 아, 저런 상황이면은 보통의 경우에는 그냥 건물로 틀어 막고 막 이러면서, 예, 수비하고 멀티하고 이렇게 보통 그러거든요. 대부분 아무리 투팩 같다 그래도.
네.
근데
일단 입구 지역에 어차피 마인을 매설했기 때문에 막을 수는 있겠고 지금 그래도 vulture를 후속 유닛으로 계속 생산하면서 observer가 아직 없기 때문에 더욱더 강하게 예, 마인만으로 어떻게든 저 Dark Templar를 제거를 해야 돼요.
길 뚫었죠?
야, 이거 본진에
야, 길 뚫었어요, 길 뚫었어요. 아, 전 다템이 좀
이거 다크로 지키러 오다가 큰일 납니다.
야, 여기 지금 마인 두기 박혔어요.
아, vulture가 이럴 때 한두 개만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일단 vulture의 수가 좀 부족하네요.
네.
아니 이게, 예, 압도적으로 강민 선수가 유리한 상황인데도 오히려 이 몰아붙이고 있는 거는 테란이라는 거, 예, 참 희한하네요. 예, 좀 그렇다고 해도 좀 강민 선수의 우세함에는 변함이 없긴 하거든요.
그리고 강민. 네. 9시에 추가 확장까지 갑니다. 지금 뭐 변형태는 본진 플레이인데요.
옵저버 앞마당에 지금 빨리 Dragoon이 오지 않는다라면 스캔도 있기 때문에 Dark Templar도 그냥 허무하게 잡힐 수가 있습니다.
네, 저 뜬 지금 셔틀은 뭐죠?
Dark Templar가 탔죠.
네. 자, 그러면 자, 과연 comsat으로 어느 정도까지 볼 수 있을지. 강민의 다템 드랍을.
아, 결국은 이 Dark Templar를 막을 수가 없겠네요. 스캔 한 번밖에 없는데 Dark Templar를 한 번만 태웠다 내렸다 하면은 끝나거든요.
네, 한두 기도 아닐 거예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이 본진에 vulture들이 좀 많이 모여있는 상황이라면 스캔 한 번으로도, 예, 큰 재미를 볼 수 있지만 지금은 뭐,
네. 봐도 일단 죽이질 못했습니다. 두기 사는,
예, 다템 두 개나 잡은 거는 정말 대단하긴 대단한 거였는데, 예, 한계가
네.
이제 스캔 없어요.
있죠.
이제 볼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면도 Dark Templar를 제압할 수가 없다는 것이고, 야, 이 타이밍에 셔틀 나온 판단은 아주 좋았네요.
네, 본진 다템 하나 때문에 거의 뭐, 쑥대밭이 됐습니다. 일을 못해요. 아, 아직 두 번째 센터는 만들어지지도 않았는데, 오!
이 스캔마저 깨지면 이제 답이 안 나오죠.
네, 빨리 스캔 한번 해야죠. 깨지기 전에.
지금 스캔이 에너지가 제가 볼 때는 한 25에서 30 정도밖에 안 될 텐데, 예, 현재로서는 상당히 좀 힘드네요.
자, 스스로 마인은 제거했고요. 변형태가, 아, 여기서 너무 시간을 오래 끄는데요. 변형태. 데미지 계속 누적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웃 더 잘 돌아가요.
야, 태웠죠?
오, 태웠어요.
태웠죠? 예.
한 10초 있다가 한 5초 있다가 내리면은 또다시 Dark Templar 한 개에게 예, 본진의 자원을 채취할 수가 없어요.
예. 조금 전에 물론 뭐 일꾼들이 일을 해야 되니까 그 마인을 제거하긴 했겠습니다만, 마인을 제거하는 모습을 보여준 게, 예, 스캔 에너지가 찼거든? 하고 강민 선수에게 정보를 준 결과가 또 되기도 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정면 치고 나와야죠. 계속 저렇게 게릴라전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 장치들을 잘 마련해 놨어요, 강민.
야, 강민 선수 이제는 뭐 11시 멀티에 이제는 dragoon도 서서히 모이고 있기 때문에 다 마인 제거하고 이제는 아주 안정적이죠.
네.
아래 그 Dark Templar가 있기 때문에, 예, 못 내리고 있는 거고요, command center.
아, 정면을 치러 나오는 다템과 함께 dragoon이 함께 동반되어 있거든요.
예, 이제는 마인으로 재미 못 봅니다.
네, 옵저버도
그렇죠.
옵저버도 같이 가요.
있고요.
예, 거기다 뭐 탱크를 생산할 수 있는 여력도 전혀 안 되었었기 때문에 dragoon 동반한 저 러쉬는 사실 막을 수가 없죠.
네, 이 한방 러쉬를 물론 뭐 뒤에 Stargate 짓고 있습니다만은, 아, 그 전에 이 조합을 어떻게 막죠?
일단 이 vulture를 역전의 실마리를 한번 마련해 볼 생각이겠지만, 아, 일단 앞마당 멀티를 좀 하면서 이런 플레이가 나와야 되는데요.
네, 그걸 못하게 지금 강민이 안간힘을 쓰고 있는 거예요.
예, 사실 뭐, 거의 뭐 초반에 진 거나 다름없는 상황에서 변형태 선수가 굉장히 분전을 한 거긴 합니다. 정말 잘하긴 잘했는데, 예, 초반에 차이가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네.
또 지금도 탱크가 없기 때문에 일단 안전하게 command center만 깨자는 예, 그런 생각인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본질적으로 그냥 그 dragoon만 갖다 놓으면 돼요.
어차피 막죠. 자원 지금 넉넉하니까요.
네. 아, 들어갑니다. 이러면 뭐 완전히 팩토리 장악 당했고요.
또 탱크가 나오는 지점에 나오는 곳에 바로 지역에 이렇게 dragoon이 배치가 돼 있기 때문에 힘들죠.
아, 네, 마지막 아무튼 그 병력을 한번 다 동원해 봅니다. 변형태 마지막 한 기까지 다템이 또 우르르 떨어졌어요. 최후의 유닛까지 하나까지 동원한 다음에 변형태. 아, 3전 2선 승제 아직 한 경기 더 남았습니다.
GG, GG, 예.
변형태 치즈. 아, 화끈하게 싸웁니다.
예, 뭐 변형태 선수가, 예, 괜히 뭐 이렇게 피곤하게 시간 끌 이유가 없습니다. 예, 3경기 파이썬은, 이번에 사용된 세 가지의 전장 중에서 테란이 좀 제일 낫거든요.
네. 일단 강민의 그냥 오히려 강민이 이번에는 강하게 뭐 dragoon 등으로 압박해서 변형태가 그냥 어떻게 손을 못 썼어요.
네. 예, 보통 조금 수비적인 경향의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이번 경기에서는 거의 5dragoon까지 생산하면서 예, 최근에 박지호 선수처럼 아주 공격적인 모습, 그리고 바로 첫 탱크 잡을 때부터의 운영이 아주 좋았습니다.
네. 일단 뭐 강민도 일단은 뭐 수비형, 뭐 일단은 뭐 안정화, 뭐 이런 게 아니라 칠 때는 제대로 친다 이거예요, 강민.
그러니까 뭐 지금 경기는 1경기, 2경기, 피장파장 장군 멍청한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예.
1경기에는 변형태가 아무튼 계속 들이댔고 두 번째 경기는 적극적으로 플레이한 강민. 역시 요즘은 대세가 공격이에요. 공격으로 상대편을 끝까지 심지어 막 넥서스가 3개인 강민인데 변형태가 막 그 치고 들어오니까 또 그때 또 저희도 깜짝 놀라긴 놀랐거든요.
예, 그렇게 불리한 상황에서도 예, 약간 해볼 만한 예, 상황을 만들 뻔했지만 그래도 강민 선수가 예,